자, 영어 비상홍 일 과의 본문 사 번 가보겠습니다. 나의 직업 체험 경험. 어, 이게 이제 그 뭐 SM, JYP 이런 게라 생각하면 돼. 이쪽 회사 소속사에서. 전 music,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어저께 직업 체험 활동 신청을 했습니다. 우리 삼촌한테. 근데 그 삼촌이 어떠한 삼촌이냐면은 아, 음악 프로듀서인 삼촌이래. 됐지? 어, 제이와이피인가 봐. 됐죠? 아, 그래서 이 부분 I left home very excited. 형광 칠까? 나는 매우 신난 채로 집을 나섰대. 이해됐니? 매우 신난 채로 집을 나섰답니다. 됐지? <clears throat> 여기 조심할게, 얘들아. 봐봐. 집을 떠났어. 여기서 끝났다, 문장. 뒤에 분사구문이 이어진 거야. 신이 난 채로. 내가 신이 난 거니까 ing 아니라 ed 쓴 거 조심하시고. 됐지? 그 다음 문장 아, 뭐 형광펜 미리 치자. 너무 중요하죠. 쫙 형광펜 쳤느냐? 치면서 보일 거야. 뭘로 시작했어? 음, not only로 시작된 무슨 구문? 도치 구문이죠. 됐지? Not only로 시작된 I was가 아닌 was I 보여? 그래서 중요한 거야. 보여? 외워야 돼, 그냥. 알았지? 딴 거 없다. 갈게. 일단 not only 세모할까? But도 세모할게. 내가 getting the day off, get off. 그날 학교에서의 날을 빼먹었을 뿐만 아니라 학교 결석이야? 뭐 뭐지 그거? 뭘로 빠지지? 집, 어, 현장 체험 학습 그걸로 이제 학교를 빠졌을 뿐만 아니라 나는 또한 getting a chance, 기회도 가지게 된 것입니다. 무슨 기회야? See, 볼 기회야. In person은 직접 직접 뭘 봐? 어떻게 음악 앨범이 만들어지는지를 볼 기회도 가졌던 것입니다. 이해됐지? 알아들었니? 자, 얘는 두 가지를 해서 좋아. 학교를 빠져서도 좋고, 그다음 내가 좋아하는 일, 직업 체험, 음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게 돼서도 좋다 이 말이지. 됐니? 내용 파악됐고 구문어법 보여? Not only 비동사 할 때는 이렇게 주어 동사 위치 바꿔. 됐지? 그 다음 요 뒤에 how도 어법 대비해야지. 어떻게 만들어지나. 그 스튜디오는 was full of 뭐로 가득 차 있었냐면은 최신 equipment, 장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장비의 콤마 whose, 그 장비의 사이즈와 복잡함이 amazed me, 나를 놀라게 만들었지요. 됐니? 자, 그래서 이 부분 latest, 최신의란 뜻이고요. 어휘 대비에 Lately 이런 거 달라. Latest는 늦은 이런 게 아니라 최신의 라는 뜻이고 아주 중요한 어법이죠. 소유격 관계대명사 콤마 있으니까는 선행사 집어넣고 그대로 그 장비의 사이즈와 복잡함이 나를 놀라게 했어. 이해되겠니? Whose 뒤에 무슨 문장? 완벽한 문장. 알겠어? 됐지? 그 다음 삼촌이 gave me 나에게 주었지. 짧은 설명을 주셨어. 그 장비에 대한. 그는 또한 설명을 했는데 what needs to be done, 무엇이 될 필요가 있는지. 뭐 하기 위해서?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. 구체적으로 어디에서부터 어디에 이르기까지. 앨범을 계획 세우는 것에서부터 arranging 준비, 녹음, 음악 편집에 이르기까지 상세히 뭘 할 필요 있는지 설명해 주셨다고. 이해되겠어? 자, 정리해보자. 이 부분 또 서술형 대비야. 그러니까 좀 단순하게 하자고. 왜냐면 이게 뭐 하나하나 어법들 중요한 게 많거든. 일단 제일 빠른 길은 싹 다 외워버리는 거, 이런 것들은. 알아들었지? 다음 시간에 다 외워와. 자, 그리고 어법 설명 들어가면 그러니까 외울 때도 구문이 좀 이해돼 줘야 잘 외워지거든. 자, explain의 목적어로 what절이죠. What이야. 주어 빠져 있는. 그 다음 need to be done, 될 필요가 있는 수동태. 그 다음 또 to는 위해서란 뜻이었습니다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이거지. From A to B. A에서 B에 이르기까지. 이때 to가 무슨 to? 전치사 to라고. From이랑 친구니까. 그러니 두 저기 뒤에 세 개 다 ing 붙인 거 알겠나? 됐습니까? 알겠지요? 됐지? 음. 이런 거 다 쌤이 동그라미 쳐준 겁니다. 됐지? 그 다음 여기도 조금 어려워. 주어가 여기까지 다 주어야. More than half of what he said. More than half까지부터 절반 이상이야. 절반 이상. 뭐에? 그가 말했던 것의 절반 이상이 sound like 뭐처럼 들렸어? 외계어처럼 들렸다고. 나에게 외국어처럼 들렸다고. 못 알아들었다 이거지. 전문 용어 바바박 나오고 그러니까. 이게 되겠니? What의 형광펜. 전치사 다음 목적어 자리 what 명사 써야 되죠? Sound like가 동사 자리입니다. 뭐뭐처럼 들리다. 됐어?
그 다음 foreign 어휘 대비. 익숙한 언어가 아니라 foreign 아주 낯선 외국어로 들렸다고. 되겠어? 오케이. 좋습니다. 그 다음 본문 오 번.